제구십구 강 기독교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잘 모르는 숫자에 담긴 구원의 비밀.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전도사 바나바 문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잘 모르는 숫자에 담긴 구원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제구십구 번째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계획의 하나님, 수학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혼돈 속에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공허한 곳에 질서를 세우시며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숫자 안에 구원의 비밀을 담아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숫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구원의 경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경 속에 숨어있는 숫자를 통하여 구원의 비밀과 하나님의 언약의 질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숫자에 담겨있는 구원의 영적 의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숫자 일의 영적 의미는 하나님은 유일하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자 일은 시작이요 근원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한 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숫자 일은 하나님의 절대성과 유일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둘째, 숫자 삼의 영적 의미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전하신 본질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지만 하나의 본질을 갖고 계십니다. 숫자 삼은 완전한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요나는 삼 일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습니다. 숫자 삼은 언제나 하나님의 완전한 구속을 상징합니다.
셋째, 숫자 사의 영적 의미는 세상의 완전함과 창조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에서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서남북, 봄, 여름, 가을, 겨울, 세상의 모든 질서는 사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모든 질서를 사의 틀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숫자 사는 피조 세계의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빠지면 그 질서는 곧 혼돈으로 변합니다. 세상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아름다운 질서가 유지됩니다. 넷째, 숫자 오의 영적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제자들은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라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숫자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성막의 기둥, 성소의 규격, 제사법의 단위가 모두 오로 이루어졌습니다. 율법책인 모세 오경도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오로 상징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것은 율법 위에 은혜를 더하신 표징이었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노력으로, 은혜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다섯째, 숫자 육의 영적 의미는 인간의 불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여섯째 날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자 육은 인간의 숫자입니다. 사람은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으며 일곱째 날에 안식에 이르기 전이었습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완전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요한계시록의 육육육은 인간이 스스로 완전해지려고 하는 교만의 상징입니다. 육육육은 하나님 대신 물질, 권력, 인간의 체제를 신격화할 때 그 마음에 새겨지는 영적 표식, 즉 짐승의 표입니다. 육육육은 공포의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닌 것을 우상화하는 인간의 죄와 교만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완전하려고 하는 인간의 노력은 결국 멸망을 부르게 됩니다.
여섯째, 숫자 칠의 의미는 하나님의 완전함과 안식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안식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자 칠은 성경에서 가장 거룩한 숫자입니다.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일곱 나팔, 일곱 촛대, 일곱 교회 등 요한계시록은 숫자 칠로 가득합니다. 칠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과 구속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과 안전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째, 숫자 팔의 영적 의미는 새 시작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레위기 십이 장 삼 절에서 여덟째 날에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자 팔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여덟 명이며 예수님은 안식일 다음 날인 여덟째 날에 부활하셨습니다. 숫자 칠이 완전의 수라면 팔은 새로운 창조의 수입니다. 옛 창조는 육 일 동안에 이루어졌으며 옛 창조의 모든 피조물은 제칠 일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며 제팔 일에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되는 것입니다. 여덟째, 숫자 십의 영적 의미는 십계명에 대한 인간의 책임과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 처녀, 십계명, 열 달란트는 인간의 책임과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아홉째, 숫자 십이의 영적 의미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어린 양의 열두 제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자 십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구약에는 십이 지파, 신약에는 십이 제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세워졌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십이 지파와 신약의 십이 사도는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과 교회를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십사만 사천 명은 구원받은 숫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를 통틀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십이 질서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열 번째, 숫자 사십의 의미는 시험과 연단의 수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서 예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시며 시험을 받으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을 받았고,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고난을 당했으며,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 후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숫자 사십은 시험과 고난 그리고 사명의 준비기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사십이라는 숫자를 통해 우리를 연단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열한 번째, 숫자 오십의 영적 의미는 성령의 권능과 자유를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오순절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으며, 신약의 오순절에 마가다락방에 성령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유월절에 새 언약이 성취되었으며 오순절에 사실상 새 언약이 발효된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후 오십 년마다 지키는 희년에는 모든 종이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숫자 오십은 성령의 권능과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를 상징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숫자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숫자 속에 질서를 담으시고 질서 속에 구속의 비밀을 담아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의 숫자를 계산하고 계시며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수학적으로도 완전하시며 영적 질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숫자 안에 인간의 구원의 비밀을 담아 놓으셨으며, 하나님은 숫자 일로부터 시작하여 숫자 칠로 옛 창조를 완성하시고 숫자 팔로 새 창조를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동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